멀리 계신 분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함께 인사하는 우리의 인사가 부활의 능력으로 그들의 삶의 현장에도 전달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주 오래된 동요 같은 짧은 노래가 있는데 한동안 금지곡이 되어서 방송에서 듣지 못하고 공개된 석상에서 자유롭게 부르지 못한 노래였습니다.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지만 먼 옛날 이 연못엔 예쁜 붕어 두 마리 살고 있었다고 전해지지요. 깊은 산 작은 연못. 어느 맑은 여름날 연못 속에 붕어 두 마리 서로 싸워 한 마리는 물 위에 떠오르고 여린 살이 썩어 들어가 물도 따라 썩어 들어가 연못 속에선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죠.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죠. 아주 단순하고 짤막한 노래지만 물고기 두 마리도 서로 싸워서 한 마리가 죽으면 나머지 한 마리가 그 연못을 혼자 차지하고 혼자서 마음껏 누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죽으면 나도 죽는다. 살면 같이 살고 죽으면 같이 죽는다 하는 짤막한 경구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소속돼 있는 단체 어디 어디에 무슨 직책을 맡고 있습니까? 여러분 나온 학교의 동창회에 열심으로 참석하십니까? 동창회 안 모이면 난 죽을 것 같아. 난 동창회 때문에 살아. 혹시 그런 분 있어요? 그러나 동창회보다 더 작지만, 더 적은 숫자지만 가족은 난 당신 때문에 살아.
아가야, 너 때문에 엄마가 산다. 네가 있어 주어서 행복하다. 동창회와 가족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동창회는 조직이에요. 기여를 많이 하는 사람, 힘이 있고 재정적으로 지혜롭고 능력이 있어서 많은 사람에게 혜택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은 거기에서 높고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지만 기여를 못하는 사람은 거기에서 도태됩니다. 이게 조직의 특성이에요. 가정은 숫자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든 후천적으로 장애가 생겼든 아니면 병약하든 다른 형제에 비해서 두뇌가 명석하여서 공부를 잘한다든지 사교성이 있다든지 아니면 능력이 있어서 나중에 돈을 잘 번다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약한 사람이 더 보호받고 모자라는 자녀가 더 부모님의 사랑을 애틋하게 받는 것이 가정입니다. 조직은 관리해야 되는데 가족은 함께 사랑하며 살아야지 돼요. 그러면 묻습니다. 교회는 뭘까요? 투표로 결정할까요? 교회는 조직이다. 교회는 가정과 같은 공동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운명 공동체 가족처럼 교회는 사도행전 4장에 의하면 처음 출현했던 로마 시대 식민지의 성서적 기독교 초대교회는 공동체였습니다. 율법의 학파 조직에 따라서 서로 경쟁하고 군대 조직으로 점령하고 무장 조직으로 저항하던 그 조직의 세계에 네가 죽으면 내가 살고 내가 살기 위해서는 네가 죽어야 된다라는 치열한 목숨을 건 전쟁터와 같은 세상에서 너를 살리고 내가 죽는다. 내가 죽음으로 네가 살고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시고 십자가 죽음 이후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모인 초대교회는 숫자와 상관없이 그들의 신분과 소유의 많고 적음과 관계없이 서로 함께 살고 함께 죽는 가족 공동체였습니다. 늘 말하지만 가정은 작은 교회이고 교회는 확대된 큰 가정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일찍이 인류가 경험해 보지 못한 두렵고 답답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두려워서 출입을 자제하고 접촉을 자제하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다가 여행도 그리고 축제도 음식을 먹는 것까지 조심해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순전히 인류 생태학적인 분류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 가운데 인간을 가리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는데, 이 라틴어 학명은 슬기로운 사람이란 뜻입니다. 지혜로운 존재라는 뜻입니다. 동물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오만하기 짝이 없는 이름일 거예요. 인간은 우리가 지혜롭고 우리가 똑똑하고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이 세상은 우리 거다라고 생각하고 자연을 훼손하고 동물들의 서식지를 파괴하고 그리고 인간보다 이 세상의 어떠한 생물체보다 더 많이 바닷속까지 꽉 차 있는 바이러스의 존재를 무시하며 살아왔어요. 하나님께서는 동물들 가운데 특별한 면역 기능을 가진, 그래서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공존할 수 있는 동물에게 이 바이러스를 살게 하셨는데, 인간이 마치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자연을 파괴하고 동물의 서식지를 훼손하면서 동물들이 인간과 접촉하며 동물들에겐 전혀 해를 끼치지 않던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감염되면서 인간은 이 세상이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 관리하라고 맡겨주신 사명지인 것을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모 사피엔스가 멸종되기 전에 우리 인류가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려면 코로나 이후의 시대는 호모 심비우스로 살아야 한다. 심비우스란 말은 공존한다는 뜻입니다. 더불어 산다는 뜻입니다. 사람들끼리도 피부색이 다르다고, 관습이 다르다고, 사는 위치와 사는 풍습과 그리고 역사적인 전통이 다르다고 서로 미개인 혹은 토인 혹은 선진국, 후진국 이렇게 구별하면서 힘 있는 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려고 하다가 이제는 국경이 의미가 없는 코로나 사태로 우리가 살면 같이 사는 것이고 죽으면 같이 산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나라만 방역 잘한다고 우리만 살 수 있습니까? 미국이 방역을 잘한다고 미국만 살 수 있습니까? 가난한 나라일수록, 열악한 환경일수록 그 나라를 강대국, 선진국, 그리고 의료기술과 능력이 있는 나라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언제나 우리끼리 그어놓은 국경선과 상관없이 순식간에 전 세계 인류가 멸망할 수 있다고 하는 위기의식 앞에 이제 우리는 사람들끼리도 더불어 살아야 하고 동물과 식물과 자연환경과 더불어 살아야 하는 호모 심비우스, 오만한 사피엔스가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로 이 세상을 함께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깨달아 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을 목격하고 그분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 땅에 출현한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의 증언에 의하면 거기에 모인 사람, 의도적으로 몇천 명을 모았든지 몇만 명을 모았든지 구역을 만들었든지 아니면 선교 지역을 만들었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믿는 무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라고 했어요. 심장이 하나이고 호흡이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호흡하는 것, 같은 성령을 마시고 같은 감정을 가지고 느꼈다는 거죠. 너 가난해. 너는 혼자 사니? 너는 고아가 되었구나. 참 불쌍하다. 여기에 머문 게 아니에요. 내 아버지를 잃은 것처럼, 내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처럼, 내 자식이 여기에 있는 것처럼 아픔도 슬픔도 같이 느끼고, 배고프겠지, 같이 배고파하고, 내가 좋은 것이 있으면 같이 나누는, 그래서 믿는 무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통용했다고 했습니다. 통용. 아무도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그 교회 안에는 가난한 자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초대교회가 현대 공산주의처럼 유혈 폭력 혁명으로 가진 자의 것을 뺏어서 강제로 나눠준 그런 혁명적인 평등이 아니었습니다. 가진 자가 스스로 사랑으로 내어놓고, 가진 자 스스로가 일일이 찾아가 방문하고, 가진 자가 자기의 가진 것을 이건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 당신의 것입니다. 사랑으로 자발적으로 나누는 그런 공동 운명체였습니다. 마치 작은 교회로서 우리의 가정처럼 말입니다. 네가 살아야 내가 산다. 네가 기뻐야 내가 행복하다. 이것이 성서적 기독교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초대교회를 향하여 사도 요한이 편지를 보냅니다. 태초부터 있었던 말씀, 우리가 보고 만졌다. 그가 먼저 쓴 복음서에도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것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 빛이 있어라부터 시작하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그 능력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을 우리가 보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분을 예수님 그분을 사도 요한은 만져보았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 못자국을 나를 위하여, 교회의 탄생을 위하여 피를 흘리고 물을 쏟아냈던 그 옆구리의 창자국에 손을 넣어 만져본 도마의 증언이 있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이 생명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의 모임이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답답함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져보았다는 거예요. 이 체험, 그래서 내가 죽고 죄악된 옛사람이 죽고 육에 속한 이 땅의 사람이 죽고 영원히 살 새 생명으로 거듭난 생명 공동체를 사도 요한은 우리가 같이 체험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가족들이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족보의 서열이 무슨 필요가 있고 출생 순위가 무슨 필요가 있고 아버지 어머니와 합리적으로 내가 자녀인 것을 증명할 자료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만 보아도 알아요. 손짓만 해도 알아요. 저기 그러면 무엇인지 다 알아요. 왜냐하면 같은 생명의 피가 흐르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먼저 쓴 복음서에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내가 이 복음서를 쓰는 이유가 너희에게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내가 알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주님을 보고 만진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단순히 존재하는 이 땅의 생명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함께 살아가야 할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누리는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질병을 잘 이기고 건강을 잘 관리하고 또 치료받고 회복되어도 우리는 120세 정도 되면 다 돌아가실 거예요. 그러나 아쉽게 짧은 인생을 살았든 아니면 사고로 질병으로 또 장수하든 상관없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지금부터 누릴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어떤 사연으로 우리에게 죽음이 왔을 때 우리는 죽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자다가 일어나서 영원한 나라에서 길이 함께 살 것입니다. 그 나라의 삶을 훈련하고 연습한다면 지금부터 잘 사귀셔야 돼요. 아, 저 친구는 우리 교회 안 나왔으면 좋겠어. 구역 식구 중에 저 사람은 딴 데로 보냈으면 좋겠어. 난 그 여전도에 안 올라갈래. 그 사람하고 천년 만년 영원히 같이 살 거라니까요. 여기서 그렇게 살다가 천국 가서 구역도 바꿀 수 없고 거주지도 바꿀 수 없고 나이도 바꿀 수 없는데 거기서 영원히 같이 살려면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지금부터 용서하고 이해하고 베풀고 덕을 쌓고 그렇게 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천국 가면 성격 차이, 가진 것의 차이, 또 면적의 차이, 길이의 차이 아무것도 없어요. 33살 예수님 이 땅에 사신 그 나이처럼 청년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체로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이 생명이 우리 속에 있음을 믿고 죽음과 질병과 그리고 다툼, 모든 두려움을 다 떨쳐버리고 생명의 능력이 충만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생명의 능력은 혼자 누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와 더불어 우리의 사귐을 함께 누리기 위함이다 라고 편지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단단한 그릇이라도 물을 담으면 조그만 균열이 있으면 거리로 새나가요. 우리의 생명은 나 혼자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같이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병들고 상처받고 힘들고 낙심하고 그랬다가도 교회 들어와서 함께 모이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하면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용기를 얻고 우리가 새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임이 중요한 거지요. 아무리 잘 타는 불도 하나씩 꺼내놓으면 다 연기만 나고 눈물만 나고 꺼져버립니다. 같이 아궁이에 모이면 활활 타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더불어서 예배하고 더불어서 기도하고 더불어 찬양할 때 이 생명이 충만하여 교회가 아니면 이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고 그 누구도 뺏을 수 없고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충만한 생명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좀 기쁜 일도 있을 수 있고 기분 좋은 일도 있을 수 있고 행복한 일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순간 잠깐이고 또 속상한 일도 있고 실망되는 일도 있고 아직 다가오지 않은 일에 대해서 불안할 수도 있고 지난날 돌아보면 후회되는 일도 있어요. 돌아보면 후회되고 바라보면 불안하고 지금 이 앞에 있는 현실을 보면 짜증나고 화가 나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안에 일원이 되어서 함께 예배하고 주일을 지키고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속에 작게 자리 잡은 줄 알았는데 이 기쁨이 내 가슴을 가득 채우고 나 하나가 기쁜 줄 알았는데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되고 이 자리에 장충동에서 기쁜 줄 알았는데 내가 가는 곳마다 서울 시내 곳곳 전국 각지 그리고 영상으로 통화하고 음성으로 통화할 때 세계 각지에 그리고 선교지에 우리의 기쁨이 가득 가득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이 넘쳐 흐르는 기쁨이 그리스도인의 기쁨이고 교회의 기쁨이고 공동체의 기쁨입니다. 더불어 사귀는 충만한 기쁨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가득 넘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막을 보면.